자, 여러분들 또 우리 이제 오늘 문제 새롭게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께서 이제 뭐 지금 식사를 하시면서 이걸 듣는 경우도 있으실 것이고, 뭐 또 이제 자기 전에 들으시는 학생들도 꽤 있으시더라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의 문제는, 자, 문제 잘 보셔야 됩니다. 경찰 공무원법입니다. 공무원법상 경찰 공무원의 임용권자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. 그러니까 여기서는요, 경찰 공무원법의 한정에서입니다. 이 법만입니다. 이 법만. 자, 그럼 가볼게요. 여러분들, 총경 이상 임용, 경찰 공무원 임용은 어떻게 합니까? 임용은 여기처럼 청장의 제청으로 국무총리 거쳐 대통령 임명합니까? 아니죠. 어떻게 합니까? 총경 이상은 이렇게 합니다. 청장님의 추천이에요. 그죠? 두 번째가 행정안전부 장관의 뭐라고요? 제청이고, 그리고 국무총리를 거쳐서 대통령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? 됐죠? 됐죠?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가, 그 원래 총경 이상은 대통령인데 총경임에도 불구하고 청장님이 하는 예외가 있었죠. 그게 뭐예요? 총경에 이렇게 얘기했죠. 휴, 직, 정, 복, 보강. 이 여섯 가지는 총경인데도 불구하고 대통령이라고요, 청장님이라고요? 청장님입니다. 그죠? 여기서 왜 휴가 뭐예요? 총경의 휴직, 직은 직위해제, 정은 정직, 복은 복직, 보는 전보, 그리고 강은 강등이죠. 여섯 개는 총경이지만 청장. 두 번째, 원래 경정이하 임용권자는 대통령입니까? 경정이하는 청장님입니까? 청장님입니다. 그런데 경정이지만 대통령이 하는 게 딱 세 가지가 있었죠. 뭐예요? 경정으로의 신규 채용, 경정으로 승진, 경정을 뭐한다? 면직, 이 세 가지. 신승면은 이건 대통령이잖아. 대통령인데 이 경정으로 신승면이 바로 이거죠. 청장님의 뭐라고요? 얘가 제청이야.
제청이고 바로 어디로 간다고요? 국무총리를 거쳐서 대통령 이렇게 가야 됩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은 경정이 신승면하고요. 이거하고 여기하고 총경하고 이거 구별하셔야 됩니다. 이거 잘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일단 기억은 여기 때문에 잘못된 거 아시겠죠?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? 청장님의 추천을 받아서 행안부 장관이 뭐해? 제청으로 국무총리 거쳐 대통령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. 잘못됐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설명드렸으니까 경정 이하 임용은 청장인데 다만 경정으로의 뭐라고요? 신규 채용. 경정으로 승진, 그 다음 면직 이 세 개는 경찰청장의 추천입니까? 아까 경찰청장의 제청입니까? 바로 제청이죠. 제청이고 행안부 장관은 가지도 않아요. 그리고 국무총리 대통령이니까 잘못된 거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 지금 보고 있는 게 무슨 법 보고 있다고요? 경찰공무원법이야. 그러면 경찰청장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경찰공무원 임용에 관한 권한 일부를 이 사람들한테 경찰공무원법은 위임해야 된다요. 할 수 있다요? 다 할 수 있다요. 경찰공무원법은 다 할 수 있다요. 됐죠? 그래서 잘못됐습니다. 그 다음에 리을 디귿에 따라 위임된 경우 시도지사는 또 여기다가 다시 넘길 수 있는 거 이건 맞습니다. 재임할 수 있다. 맞습니다. 그러니까 앞부분은 다 틀렸는데 이 지음만 맞는 거지. 그죠? 그럼 정리해 보면은 자, 총경 이상은 청장의 추천으로 행안부 장관 제청, 국무총리, 대통령이다. 잘못됐다. 경정의 신승면은 청장이 뭐라고 제청으로 그 다음에 국무총리, 대통령이 잘못됐다. 그리고 경공법은 전부 다 할 수 있다다. 이렇게 세 개 틀렸고 리을만 맞습니다. 이렇게 된 거지. 자, 이렇게 해서 이 문제는 가볍게 좀 마무리하겠습니다. 근데 이제 오늘 한 것은 뭐 그냥 이 정도만 보시면 되는데 이제 내일 문제가 좀 어려워요. 우리가 경찰공무원 임용령에서 임용령은 되게 복잡하게 위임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우리가 이제 내일 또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고요. 우리는 내일이죠. 내일 조금 이제 어려운 문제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